출조 신호와 함께 6명의 선수들이 힘차게 출발한 온라인 스타트 경주 제16경주 출발했습니다. 온라인 스타트 타임과 소개 향주 기록에서 가장 빠른 기록을 나타냈던 5번 이진우 선수, 다음 4번 그리고 이어서 1번까지 과연 초반부터 대열 앞선 5번의 이진우 선수가 그대로 속도 흐름 이어갑니다. 5번, 4번 이어서 후속권에 현재 3위권 혼전인 가운데 5번 이진우 선수가 가장 먼저 초주 1턴 마크 통과할 때 그 뒷자리에 4번 이어서 후속권에 현재 3, 1, 2번 3위권 경합을 펼치던 세 선수 가운데 3번의 김경희 선수가 좀 더 앞쪽으로 이동하고 있는데요. 5번, 4번, 3번 5번, 4번 이어서 안쪽으로 2번의 박원규 선수가 3번의 김경희 선수 안쪽에 두고 바깥쪽으로 빠져나와서 3위권 5번, 4번, 2번 5번, 4번, 2번, 3, 1, 6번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5번의 이진우 선수가 여유롭게 1턴 마크 통과할 때 그 뒷자리 4번 이어서 3번의 김경희 선수가 다시 한번 승부수를 던졌으나 이번에 박원규 선수가 격차를 더 벌려간 5번, 4번, 2번 5번 이진우 선수가 마지막 턴마크를 지나 결승선 향할 때 그 뒷자리 4번 이어서 후속권에 2번의 박원규 선수가 3위권을 끝까지 가져가는 승자는 5번 이진우 이어서 4번, 2번, 3, 1, 6. 순위 확정했을 때까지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